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금요일 속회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7장 27절 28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오늘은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쳐주시는 장면을 볼 수 있죠. 딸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의 마음이 예수님에게 잘 전달됐기에 예수님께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치유해 주셔요. 그러나 수로보니게 여인이 딸을 치유하기까지 많은 장애물을 넘어가게 됐지요. 아픈 딸을 치유하고자 하는 어머니의 그 사랑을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게 되어지죠. 사랑은 이 세상 모든 장애를 극복하는 힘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힘은 참으로 위대하며 그 어떠한 장애도 다 극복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먼저 사랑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마가복음 7장 25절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계실 때 조용히 계시기를 원했죠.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그들의 모든 상처와 그들의 모든 질병을 치유받게 되어지죠. 이때 한 여인이 예수님 발 앞에 나와 예수님에게 엎드려 간절히 간구하게 되어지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이 여인을 비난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지만 이 여인은 그 눈초리에 개의치 않았죠. 왜냐하면 자기 사랑하는 딸이 치유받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떠한 눈초리도 그 여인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의 따가운 눈초리보다 이 여인은 자기의 딸을 치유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간절했기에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간구하게 되어지고 이 여인의 사랑하는 그 딸을 향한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읽으시고 그 딸을 치유해 주시는 기적의 역사를 열어가시죠. 이와 같이 사랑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과 조롱을 개의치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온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람들의 조롱과 비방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신 분이 예수님의 구원의 십자가의 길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주님의 사랑의 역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둘째, 사랑은 모든 상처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마가복음 7장 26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의 비밀을 다 드러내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렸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밝힌다는 것은 어머니로서 결정하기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그 모든 상처를 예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확신이 그 마음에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기의 비밀을 드러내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었지만 그러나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치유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그 마음속에 있었기에 자신의 수치를 생각하기보다는 딸의 치유를 바라보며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사랑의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자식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수치마저도 개의치 않는 수로보니게 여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짊어지시기 위하여 그 모든 수치마저도, 십자가의 그 수치마저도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그 모든 것을 지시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있죠. 셋째, 사랑은 모욕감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사랑의 힘인 것 같아요. 큰 결단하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절히 간구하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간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상하리만큼 거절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7장 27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수로보니게 여인과 그 딸을 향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하시고 있죠. 그런데 이 여인의 믿음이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과 그 딸을 향하여 개와 같다라고 이와 같이 표현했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와 같은 표현에 반응하지 않죠. 마가복음 7장 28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딸만 치유될 수 있다면 자기는 어떠한 대접, 어떠한 취급을 받아도 전혀 개의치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부스러기 믿음 아니겠습니까? 부스러기 믿음이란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본 것이 부스러기 믿음이에요. 오늘 내가 수로보니게 여인이 당했던 그 일과도 같은 일을 내가 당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개라라고 호칭을 받았을 때 내가 더 이상 예수를 믿지 않겠다. 내가 이 대접을 받고도 예수님이 곁에 있다면 이건 내가 저주받아 마땅하다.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에 앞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이젠 더 이상 예수를 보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속으로 품고 생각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수로보니게 여인은 부스러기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바라보죠. 내가 어떠한 취급을 받든지 내가 어떠한 대접을 받든지 거기에 상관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사랑하는 딸만 치유될 수 있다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집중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믿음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에게 개라라고 한 호칭까지 받았지만 여기 개의치 않았어요. 여기 반응하지 않았어요. 인격적인 모멸감과 자존심에 금이 갈만했지만 수로보니게 여인은 내가 어떠한 취급과 대접을 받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상관하지 아니하고 오직 역사하실 주님의 그 역사만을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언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까요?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믿음 위에 주님의 기적은 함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이 오직 예수님만 집중하고 예수만 바라보자 어떠한 기적이 나타납니까? 마가복음 7장 29절과 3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말씀드린 것처럼 부스러기 믿음이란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오늘날처럼 예수님만 바라보기가 쉽지 않은 이와 같은 시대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수로보니게 여인이 딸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시선들을 극복하고 그리고 또한 수치와 모욕감을 넘어 주님 앞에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듯이 예수님께서는 우리 향하신 사랑의 그 마음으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셨어요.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우리에게 보여준 그 부스러기 믿음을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회복하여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가운데 주께서 열어가시는 기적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과 또한 교회와 이 땅 위에 가득 넘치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부스러기 믿음을 가지고 오직 주님만을 집중하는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오늘 사당중앙교회와 믿음의 성도들과 온 가정 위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심이 오늘 속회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는 주의 거룩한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